삼성의 선발은 후반기 이알에이 일 점 오구의 양창섭, 넥센 상대로는 첫 출전입니다. 넥센은 최원태를 마운드에 세웠습니다. 올 시즌 십삼 승으로 리그 세 번째 다승 투수입니다. 경기 초반부터 무섭게 몰아치는 넥센의 타선, 계속되는 안타 폭격에 다섯 점을 내준 양창섭이 결국 이 이닝을 채 채우지 못하고 강판되는데요. 사 회 송성문의 이 타점 적시 이 루타, 오 회 박병호와 김하성의 적시타로 넉 점을 더 달아나는 넥센. 그렇게 아홉 점을 내주는 동안 삼성은 안타 가뭄 속 러프의 적시타로 목만 겨우 축인 상태입니다. 육 회 말 상대 선발 최원태가 갑작스런 어지럼증으로 마운드를 내려가고 주자 일, 이 루에 러프가 타석에 들어섭니다. 퍼올렸습니다. 쭉쭉 뻗는 타구 담장을 넘어갑니다. 러프의 석점포로 삼성이 추격을 시작합니다. 여기에 강민호의 back-to-back 홈런까지 더해지며 분위기를 이어가는데요. 이어지는 칠 회 상대 불펜과 수비가 흔들리는 사이 삼성이 한 점 차로 더 바짝 따라붙습니다. 약속의 팔 회 주자 이 루에 타석에 들어선 러프. 밀어냈습니다. 이 타구는 오른쪽 또다시 담장을 넘어갑니다. 러프의 기적 같은 투런포로 역전에 성공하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. 그러나 이어지는 구 회 초 박병호의 동점 솔로포, 김하성의 역전 홈런으로 넥센이 재역전하며 경기 종료됩니다. 최종 스코어 십일 대 십. 반전에 반전을 거듭한 어제 경기, 결국 넥센이 승리를 챙기며 팀 최다 연승 십 연승을 달성했습니다. 어제 삼성은 비록 졌지만 육 회 이후 아홉 점을 득점하는 타선의 뒷심에서 반등의 희망은 보였는데요. 특히 러프는 석점포와 역전 투런포로 분위기를 이끌었고 강민호는 상단 스탠드를 때렸던 대형 홈런으로 사 년 연속 이십 홈런을 달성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. 오 위 엘지와 승차 없는 육 위에 머물러 있는 삼성은 오늘 홈에서 넥센을 다시 만나 설욕전에 나섭니다. 생생베이스볼 김다나입니다.